깊은 에너지로 채워진 숯의 화폭, 이배의 작품이 케이옥션 10월 경매에 출품되었습니다. 이배는 30년 넘게 파리, 한국, 뉴욕을 오가며 숯을 매개로 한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해온 작가입니다. 그는 숯의 질감과 깊이를 활용해 흑백의 추상을 표현하며 동양적 정서와 현대미학의 평면성을 결합한 작품을 선보입니다. 1990년 파리에서 우연히 마주한 숯 포대는 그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었고, 이후 숯은 그의 예술적 정체성을 상징하는 주요 주제이자 재료가 되었습니다. 이배의 작업은 유년 시절 경험한 전통 의식인 달집 태우기와도 맞닿아 있으며, 그의 작품을 통해 우리는 삶과 존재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하게 됩니다. 이번 경매에 출품된 작품은 이배의 대표작인 풍경 시리즈 중 하나로 2000년에 제작된 약 120호 크기의 대작입니다. 풍경 시리즈는 숯가루를 여러 차례 쌓아 올려 두꺼운 층을 형성한 것이 특징으로, 마치 농부가 대지의 고랑을 내듯 캔버스 위에 자연의 형태를 조각해내는 듯한 작업 과정을 거쳐 완성됩니다. 멀리서 보면 붓으로 힘있게 그린 한 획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서 보면 숯의 물성과 입체적 표면, 그리고 작가의 반복된 노동의 흔적이 드러나며 숯의 깊고 강렬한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배의 풍경 시리즈는 자연과 인간의 근원적 관계를 탐구하고 숯이라는 물성 자체를 화면에 부각시킵니다. 이배는 뉴욕 록펠러 센터에서 대형 설치 작품을 전시한 최초의 한국인 작가로 국제 무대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또한 제60회 베니스 비엔날레의 공식 병행전에 참여하며 해외 활동을 이어갑니다. 최근에는 프리즈 뉴욕과 아트바젤 홍콩에 출품한 작품들이 모두 판매되며 높은 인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6월 필립스 홍콩 경매에서는 풍경 시리즈 50호 작품이 추정가를 뛰어넘어 수수료 포함 40만 6,400 홍콩 달러, 한화로 약 7천만 원에 낙찰되며 그의 작품이 꾸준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숯의 심연에서 피어난 무한한 서사가 담긴 이배의 작품을 이번 K옥션 10월 경매에서 직접 만나보시길 바랍니다.